it often comes in droves or at least couples life i just cannot see the point but congratulations not too bad for a trainee while we're at it i received some strange readings from the south can you try to get there 지금 이게 들리는 기계음성... 예요 어떤 게임 이에서도 그... 로봇음성으로 많이 들리는 목소리 아닙니까? 굉장히 자주 듣는... 소리인 것 같은데 아저기 요거 <laughs> 이제 딥뱅할수 있는 거 보시면 10%죠? 60이 됩니다. 여기 파란색하고 빨간색 저기까지 가야 되는 거로 지금 보이고 쭉 진행합시다. Straight. I just noticed that the planet is not revolving around its magnetic poles, but almost orthogonal to them. A planet is supposed to be a huge magnet. This planet's geomagnetic field should not exist. This planet is supposed to e a huge magnet. I do not g e it. The magnetic field of a planet cannot operate this way. A few degrees of deviation from the rotational axis could be explained. 15 degrees, maybe 20 degrees. But no simulation I have wrong allows the magnetic field to deviate 90 degrees from the axis of rotation. There is only one explanation this planet defies the laws of physics as we know them. 행성에 대해서 이 설명을 해줄 것 같아요. 자 지금 좀 느리게 가는 거 지금 보이실 텐데 이 에너지가 이제 드라이버 에너지 및 뭐. 총을 써거나 뭐 다른 스킬을 썼을 때 이제 사용될 에너지기 이 때문에 요게 이제 30% 이하가 되면 뭐 이렇게 지금 제가 이렇게 빠르게 가던 스피드를 보네요 그거 이제 채워주면 스피드를 좀수있는데 이제 파워셀 에너지 드라이브가 30%가 찹니다 이거를 하나 써주고 <쇼> 프트를 누르면 이렇게 빨리 가고 쉬프트를 떼면 이렇게 갑니다 아이온. Our yeah. chances yeah. of survival okay. just passed five percent. I fear those giants will not be the last dangers you face. And while we are at it, I bet the mobile unit we are looking for is entirely unsuited for open environments. an attractor to get this army out of yeah. trouble. But first, you have to find it. Good luck. 지노스라 s 스를 배울 수 있게 됐습요라노스하금 어... 아트스터 먼저 울야있는요 지금. 하팬면 어, 펄스도 배울 수 있게 됐습니다. 이게 지금 팬 펄스를 먼저 써야 되는데, 이걸 하려면... 어, 서킷. 하나가 만들어 주고요. 세개 아, 메타물질이죠. 메타물질 세 개. 음. 여기서 배울 수 있는 거싹다 미리 스킬을 배워놓고 갑시다. <laughs> 저 앞쪽으로 이제 진행을 하게 되면 이제 사막 쪽으로 가게 되는데. 그흔 그러니까 뭐 많지가 않아요 자재가 그쪽은 이제 미리 자재를 싹다 챙겨 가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일단은 요거를 배우고요. 3번을 쓰면 레이저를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티에이터 아티에이터를 쓰려면 또 하나 이거. we know some galactic trees feed from soil some from animals some walk around and some are conscious wow this one is not in my database nor do we know of trees that use light as leaves like the ones to the sun. The southern trees bear strange fruits. Wow. 저건 think it I saw we 저기 입룡이 있는 데로 가야 되는데 저 입룡 때문에 지금 못 가죠. 그래서 이제 제가 배운 거 어, 요거로 쫓아내 보겠습니다. 어. 꺼져 가가 가. 이렇게 보내고 이 위에 보면 포털이 있죠. 이게 이제 제가 쓰는 포털이 아니고 여기 이제 맵에서 쓰는 포털인데 이거를 지금 바로 타지 말고 네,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것들을 싹다 모아서 가야 됩니다. 이게 이제 척박하고 이제 힘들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모을 수 있는 것다 아, 아트이터 이거, 이거 지금 해야 되는데 이거 하나, 하나 더 있어야 되고 아돌두아 아, 이거 아닌데 오케이. 자 이거는 지금 이렇게 육각면체로 보이는데 이게 지금 플라스틱입니다. 플라스틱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매에는 플라스틱이 없어요. 그렇다는 거는 넘어가서 저거로 배워야 된다는 거죠. 플라스틱은 이제 플라스틱 통뭐 그런 걸로 인해서 얻을 수 있죠. 포자균도 얻어놓고 지금 이거 다섯 개 있고 수리 도구를 할만한게아 바위가 있어야 되고. 얘같은 경우는 어 3개 저기 빛나는거 저 앞쪽에 빛나고 있었죠 식물도 좀 얻어놓고요 <laughs> 자 지금 에너지가 드라이버 에너지가 이제 다 달아가지고 아까 이제 이거 무기를 쏘는 바람에 천천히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여기에도 이게 있었네 안테나가 쇠 파이프. 두 대만 맞으면 이제 도망갑니다. 저렇게. 아니 이게 파이프가 센, 세게 샌데. 날아다니는 애들을 류파이프를못 잡잖아요. 쟤네 쟤는 이제 내 앞까지 와 있으니까 이제 대놓고 때릴 수가 있는 거. 고 탈이 지금은 당장 필요없고 그래서 드라이브를 드라이브를 하나 만들 수 있는지 확인 좀 해볼게요 드라이브가 지금.. 아.. 암흑물질.. 아 저거 뭐야 가스구..가 지금 없어서 못만드는데 하나 씁시다 쓰고 빠르게 이동 이제 맵을 바꿔서 다른 맵으로 넘어가 봅시다 여기까지가 이제 튜토리얼이에요 근데 아까전에 이제 듀토리얼을 제대로 충실하게 하지 못해서 중간에 하던게 스토리가 끊겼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이제 다시 시작을 했고 버터를 타고. 아니였네 아니. <laughs> 적대 관계를 딱 눈이 그냥 불라리고 지금. <laughs> 왜 그래? 이렇게 하면 이제 이 녀석의 그 볼수 있습니다. 상태창을 이 재료랑 만들어지는 것들은 이제 같이 공유를 해서 얘한테 쓰거나 뭐 저한테 쓰거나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C하고 F 키로 C 같은 경우에는 이제 컨벤 보드 온오프를 시킬 수 있고 F로 따라오는 거 멈추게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따라오죠. F를 한번 눌러주면 멈춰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F를 눌러주면 따라오고요. 근데 문제는 뭐냐? 얘가 이런 언덕이나 그런 데를 못 올라가요. 바퀴, 그 바퀴로 돼 있기 때문에. 자, 애불 시켜놓고. 제가 먼저 올라가서 여기서 스킬을 배워야 됩니다. 어떤 스킬이냐? 아티에이터, 아티렉터를 이걸 배워서 와야 되는데, 지금 이거를 여기서 이제 충당을 할 거예요. 돌아올 거니까 앞으로 보시게 될 이제 각종 암 걸리는 상황들이 이제 저 녀석으로 인해서 이제 생길 것 같아요 아무이 님 덕분에 진짜 편안해졌어요. 자, 지금 보시면 이드럼통 이렇게 벗고 나면 육각면체가 이제 생깁니다. 자, 해파리는 지금 다 먹어서 쓸거 인제 뭐, 인벤토리가 없는 거죠. 해파리 같은 경우 해파리하고, 요거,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포자 기론 나고, 자, 여기 포자, 쇠. 여기서 먹을 수 있는 건 전부 다싹다 다 먹어줍니다. 만들어놔야겠네요. 하나씩 요거 하나 만들고 이거는 가스 바로 앞에 있네요. 가스 하나 만들어주고요. 그러면 에울스가 있죠. 자 봅시다. 여기서 만들 수 있는 것도 만들어 놔야 돼요. 리페어 킷 연료 철이 생각보다 많이 남네요. 원래 이렇게 많이 남지가 않는데, 또 확인 이 파워셀하고 연료는 많을수록 좋습니다 엔가라면 계속 쓰여요 응, 계속 그리고 가장 중요한거 지금 여기에는 안 나오는데 이제 커팅 재료가 이제 나오기 시작하죠. 커팅 재료도 꼭 필요합니다. 모션만 취하고, 아, 뭐, 아, 두 개인데 이제 하나밖에 못 먹었구나. 여기서 스키 4번 찍고 얘를 클릭을 해주고요. 이 상태로 같이 올라갑니다. F 눌러서 이제 따라오게 해주고. 지금 어두워서 잘안 보이던데. 이 위로 해서 저 끝까지 올라가야 돼요. 아, 이렇게 째려봐. 자, 이거. 어디 보자. 얘를 또 업그레이드를 시켜줘야 되는데, 그건 좀이따가 아차. 지금 제가 이게 없네요. 이제 올라갑시다. 무거워 아! 아 올려놨는데 얘또 떨어졌어 이 쪽에 떠 있는 거 보면 제 거리가 나오죠. 2m, 5m, 3m. 그리고 이 녀석의 피통이 지금 78%. %예요. 그리고 이제 지금 상태가 이제 노란색이죠. 나중에 빨간색이 되면 코팅을 한번 해 줘야 됩니다. 시 이렇게 제잘제잘 되죠. 여기서한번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서. 아까 k a y Okay. o k a 티베이터에너지가지 o 부족하다. k a 서 이거를 한번 써 a 야 됩니다. y Okay. Okay. o 자, 위쪽에 이제 동그라미 떴죠. 자동제장. 지금 어두워서 지금 잘안 보이는데. 저기서 저기 위로. 여기 저기. 점프가 안 됐다. 자 지금 떨어졌어요. 그래서 지금 로드를 다시 해야 돼다 아니면 저 끝에 가서 다시 돌아와야 돼요. 자동 조작. 떨어졌네. 아, 진짜 <자>, 여기서 다시 로드. 굉장히 귀찮아요. 얘 아우. 이 게임 나중에 해보시면 알겠지만 정말 짜증납니다. 얘 진짜. 저기 올라갔네요 아 어. 이제 저만 올라가면 되죠 오케이 이게 얘를 들 때랑 저 혼자 갈 때랑 그게 무게 차이 때문에 뭐 이렇게 높게 못 가요 섹션 이걸 만들어달라고 하네요 자 이제 이거를 만들어야 되는게 이제 왔습니다 저게 뭐냐 이게 이제 코팅이 되는건데 얘가 이게 코팅이 벗겨지기 시작을 해요 그러면 조금씩 조금씩 얘가 녹슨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 코팅을 입혀주면서 계속 얘를 살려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얘를 지금 살리려면 자재가 좀 필요하겠죠. 이거 필요한 게 나무. 자, 나무가 있어야 되고 어, 얘얘해면안 되지. 얘를 찍어서 어, 예, 나무 하나만 있으면 되네요. 딱. 근데 이제 한 가지 좋은 점이 있다면, 이 녀석이 이 코팅이 있는 동안은 이 에너지가 다될 때까지 공격을 해줍니다. 대신, 그래서 아까 컴뱃모드를 실행을 C를 눌러서 이렇게 해놓으면 컴뱃모드가 실행이 돼서 적을 알아서 이제 공격을 합니다. 컴뱃 모드는 근데 웬만하면 안 쓰는 게 좋고, 이 녀석이 있을 때만 이게 얻을 수가 있어요. 트리타늄, 트리타늄을 얻을 수 있고요. 나무를 찾아 봅시다. 어, 나무가 저쪽에 있네요. 만들어주고요, 업그레이드 됐죠. 자, 먹을 수 있는 것도 아, 시끄럽게 계속 떠들어대 리피어 켓을 만들어주고, 스테치 알았어 또뭐뭘 만들어달라고 하는데 자, 이거를 또 만들어달라고 하네요 자, 요거 하나 만들고 해 줍시다. 그럼 이제, 이제부터 얘도 공격을 합니다. 대신 이 코팅제가 계속 있어줘야 돼요. 코팅제를 꾸준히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코팅제를 하나 얘한테서 써주면 이렇게 차죠. 이제 이제부터 얘 코팅도 여게 시간에 따라서 이렇게 조금 조금씩 녹수는데 이걸 방지를 해줘요. 얘가 조금. 그나마 방지를 해줍니다. 그래서 얻을 수 있는 거싹다 얻고 자 여기서 또 중요한 게있죠이 마을을 이게 이 지도인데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넓어요 이렇게 약 보시면 안 됩니다 이거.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처음에 이게 리페어를 하게끔 나와요. 자, 리페어. 자, 태양열 모두를 작동을 시켜주고, 메타물질 없고요 여기, 그거를 수리를 해줍니다.